사임당의 딸 매화로 피어나다.
이게 대체 뭐하는 짓이냐?
날카로운 호통 소리와 함께 비단 두루마리가 차가운 마루 바닥에 내동댕이 쳐집니다. 벌벌 떨며 엎드린 여인의 등 위로 시어머니의 서슬 퍼런 음성이 쏟아집니다.
시집온 지 석 달도 안 된 것이 집안일은 뒷전이고 기생처럼 붓질이나 하고 있어? 내 어미 사임당이 그리 가르치더냐?
입술을 깨물며 고개를 숙인 여인, 그녀는 조선 최고의 천재 화가 신사임당의 딸 이매창입니다. 사람들은 말합니다. 어머니의 재능을 물려받아 복받은 팔자라고. 하지만 그녀에게 그 재능은 축복이 아닌 벗어날 수 없는 거대한 그림자였습니다. 어머니, 저는 왜 어머니처럼 살 수 없나요? 아니, 왜 저는 저로 살 수 없나요? 남편의 간절한 보살핌과 시어머니의 혹독한 감시 사이에서 그녀는 매일 밤 홀로 불을 밝히고 붓을 듭니다. 어머니를 똑같이 흉내 내야만 인정받던 시대, 사임당의 딸이라는 굴레를 벗어던지고 오직 이매창이라는 이름으로 피어난 고결한 묵죽의 향기. 조선이 지우려 했으나 차마 지울 수 없었던 이름. 어머니의 그림자를 뚫고 스스로 빛이 된 여인, 이매창의 진짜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. 풀영상이 궁금하시다면 화면 두 번 톡톡 누르고 품격 사연으로 놀러오세요.